안녕하세요. 리라신 교육부입니다. 여러분, 애씨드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애씨드는 화학 산성분이라고 하니 피부를 깎아내리는 것, 그리고 자극적인 것으로만 생각이 드시나요? 어, 오늘은 리라신이 애씨드에 대한 오해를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우리 건강한 피부는 각질을 스스로 탈락을 시키지만 노화나 스트레스로 인한 호르몬 분비로 인해 이 결합을 더 끈적거리게 만들어요. 애씨드는 이 끈적한 결합을 느슨하게 만들어서 강제로 벗겨내는 게 아니라 원래 탈락하려고 했었던 각질들만 탈락을 시켜줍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원리로 떨어져 나갈까요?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의 각질 세포들은 데스모좀이라는 아주 단단한 단백질 접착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애씨드는 이 접착제 사이에 이온 결합을 약화시켜서 세포 간의 연결고리를 느슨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세 단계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이온 결합의 약화예요. 각질 세포끼리 손을 잡고 있는 데스모좀이라는 접착제는 특정 이온의 힘으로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애씨드가 피부에 닿아서 피에이치가 낮아졌을 때 이 이온 결합이 느슨해지면서 단단했던 데스모좀의 결합이 헐거워집니다. 자, 이 단계는 분해 효소의 활성화예요. 우리 피부에는 원래 데스모좀을 끊어주는 효소가 살고 있어요. 이 효소는 약산성의 환경에서 가장 활발히 움직입니다. 애씨드를 발라서 피에이치를 낮춰주면 이 효소들이 아, 이제 일을 할 시간이다 하고 인식을 하면서 어, 끈끈했던 데스모좀을 끊어주는 일을 시작하게 되어요. 자, 그리고 삼 단계는 자연스러운 각질 이탈이에요. 자, 우리 데스모좀이 끊어지게 되면 죽은 각질 세포들은 피부 표면에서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억지로 긁어내는 것이 아니라 애씨드를 피부에 발라주어 피에이치 수치를 낮춰주어 생물학적으로 스스로 각질을 탈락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성분 이름은 복잡하지만 내 피부 상태만 기억하세요. 첫째, 푸석푸석한 피부 표면이 고민이라면 아하, 겉에 쌓인 결합을 정리하여 매끄러운 결을 찾아줍니다. 둘째, 번들거리는 피부와 모공 속이 답답하다면 바하, 기름과 친한 성분이 모공 속 깊은 곳에 있는 노폐물까지 정리합니다. 세 번째, 예민 피부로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파하. 파하는 입자가 커서 천천히 작용을 하며 피부의 완충 역할을 수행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애씨드 작용 원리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애씨드는 피부를 깎아내는 것이 아니라 각질을 잡고 있는 데스모좀의 결합을 느슨하게 만들어 주어서 자연 탈락을 시켜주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